한때 대만을 넘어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배우 왕대륙. 하지만 최근 그의 이름이 연예 뉴스에서 언급되는 이유는 연기 활동이 아니라 끊임없는 논란 때문입니다. 병역 기피 혐의로 체포됐던 그가 이번에는 살인미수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만 현지 언론에 따르면 배우 왕대륙이 3월 4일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돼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가 우버기사 폭행 사건을 사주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건의 발단은 작년 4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왕대륙은 우버를 통해 테슬라 차량을 이용했는데 운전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후에도 그는 기사와 언쟁을 벌였고 차량에 두고 내린 물건을 찾으려다 테슬라 문을 여는 방법을 몰라 창문을 세게 두드리며 항의했습니다. 결국 감정이 격해진 두 사람은 서로 욕설을 주고받으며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그 후 왕대륙은 재벌 2세인 자신의 지인에게 이 사건을 이야기했고 그 지인은 주변 사람들을 시켜 해당 우버 기사를 찾아가 폭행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결국 운전기사는 심각한 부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죠. 이 사건이 뒤늦게 밝혀진 건 왕대륙의 병역 기피 혐의를 수사하던 경찰이 그의 휴대전화에서 폭행 사주 정황과 관련 영상을 발견하면서였습니다. 경찰이 추가 조사를 진행하자 충격적인 사실이 속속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왕대륙은 이 사건이 밝혀지기 전에도 병역 기피 문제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는 심장병 등 지병을 앓은 것처럼 꾸며 허위 진단서를 발급받은 혐의로 체포됐으며 15만 대만 달러 약 650만 원의 보석금을 내고 석방되었죠. 대만에서는 만 18세부터 36세까지 남성에게 1년간의 병역 의무가 주어지는데 올해 13일부터 입대할 예정이었던 그의 군 복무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불투명해졌습니다. 왕대륙은 2008년 광고 모델로 데뷔해 2015년 영화 나의 소녀시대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후 영웅 본색사, 장난스런 키스 등의 작품에서도 활약하며 연기자로 자리 잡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연이은 스캔들과 논란으로 인해 그의 이미지는 크게 실추된 상황입니다. 현재 대만 현지에서는 그의 행동에 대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으며 네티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왕대륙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지, 그리고 그의 연예계 활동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